그럴 때 활용하면 좀 좋은 기능인데 진짜 개편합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칠 수 있는 칸이 나오고요. 이렇게 눌러만 주면 리스트가 바로 뜨게 되는데요. 이거는 티맵 쓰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 바로 이 액션 버튼 설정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잘 따라오시면 훨씬 더 편하게 액션 버튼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그리고 현재 아이폰 15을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원래 이 자리에는 기존에 음소거 스위치가 있었죠. 이번에 이게 사라지고 여기에 액션 버튼이 새롭게 들어간 건데, 설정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프리셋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액션 버튼은 단일 기능으로만 설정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아이폰의 후면을 쳐서 작동하게 하는 방법이 있었죠. 더블 탭이나 triple tap 각각의 기능을 좀 다르게 설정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액션 버튼은 이런 방식으로 작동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팁을 한 가지 드리면 보통 액션 버튼이 기본적으로 무음 설정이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걸 원하는 걸로 바꿔주시고요. 앞으로 무음 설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어 센터를 내려보면 종 모양 아이콘이 하나 보이죠. 이걸 누르면 무음으로 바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액션 버튼에다가는 좀 더 유용한 기능을 넣어 두시고요. 무음 모드는 여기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먼저 기본 프리셋 설정에서 좀 알려드리면 액션 버튼을 카메라로 설정했을 때 그냥 카메라 하나만 이렇게 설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래를 보면 사진, 셀피, 비디오, 인물사진, 인물사진 셀피 이렇게 다양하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액션 버튼에서 이걸 좀 다르게 설정을 해놓았다면 그 설정대로 바로 켜지게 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특정 카메라 모드가 있다면 이렇게 액션 모드에서 세팅을 맞춰주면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부터는 단축어를 활용한 설정들을 알려드릴게요. 액션 버튼으로 이렇게 바로 앱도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동작 버튼 설정에 보면 단축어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앱 열기라는 항목이 보이죠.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앱들이 있는데 여기서 자주 사용하시는 앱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카톡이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런 것들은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액션 버튼으로 바로 카톡이나 유튜브, 인스타를 빠르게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건 잠금을 해제했을 때 실행이 되고요. 자주 사용하시는 앱을 설정해 놓으면 훨씬 편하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 여러분들이 문서 스캔할 일이 많잖아요. 그럴 때 활용하면 좀 좋은 기능인데 이렇게 액션 버튼을 눌러만 주면 이제부터는 바로 스캔이 가능해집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먼저 단축어 앱을 들어가 주시고요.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이걸 눌러주시고 아래에 앱 및 동작 검색, 아래 보면 파일 이게 보이시죠? 이걸 눌러보면 문서 스캔이라는 게 보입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액션 버튼 설정으로 와주시고요. 단축어 아래에 있는 칸을 눌러서 스캐너 시작, 이렇게 설정을 맞춰주면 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에서나 아니면 직업적으로 스캔을 자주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광고 하나 보고 가실게요. 제가 오늘은 정말 신박한 프로그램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 이게 비록 광고긴 하지만 진짜 이거는 좀 유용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바로 Wondershare의 리커버릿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분야에서는 꽤나 유명한 프로그램이에요. 일단 이 리커버릿은 윈도우와 맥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괜찮은 복구 프로그램이 별로 없는 편인데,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의 지워진 데이터 파일들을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왼쪽에 여러 가지 항목들이 보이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USB나 외장하드 또는 PC에서 지워진 파일을 복구하고 싶다면 잃어버린 데이터 복구 여기로 들어가 주시고요. 그러면 하드드라이브나 외장하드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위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USB에서 삭제된 데이터를 한번 복구시켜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스캔을 하게 되고요. 스캔이 끝나면 파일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지워진 파일들까지 같이 한 번에 다 스캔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복구 가능 여부까지 다 무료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지금 보이는 이 파일이 제가 지웠던 파일이거든요. 이거를 이제 복구하고 싶다면 이렇게 선택해서 아래에 복구 요거를 클릭해주면 간단하게 처리가 돼요. 방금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소중한 파일을 이렇게 간단하게 복구할 수가 있고요. 사실 이런 복원 작업 같은 경우는 외부 업체에 맡기면 정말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거기에 개인정보 걱정까지도 되고 좀 그렇잖아요. 근데 리커버릿을 이용하면 비용도 좀 더 절약하면서 간단하게 이런 파일들도 복구할 수가 있는 거죠. 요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관리해야 될 데이터 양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여러분들의 중요한 파일을 잘못 지웠다면 이 리커버릿을 통해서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빠르게 검색을 하는 설정 방법인데요. 이렇게 눌러만 주고 키워드를 입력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트에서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아까보다는 좀 복잡해가지고 제가 QR코드로 화면에 표시를 해놓을게요. 이건 카메라 앱을 켜서 보면은 바로 추가가 가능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단축어가 추가가 되면 액션 버튼 설정으로 가주시고요. 다시 단축어로 가서 아래를 눌러보면 인터넷 검색, 이게 보이시죠? 이걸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끝입니다. 이제 액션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키워드를 칠 수 있는 칸이 나오고요. 여기서 제가 해놓은 세팅에서는 네이버나 구글 이 둘 중에 하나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급할 때 사용하면 좋은 기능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단점이라면 이 잠금을 풀어야 가능하니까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번에는 티맵을 활용한 기능인데요. 이걸 누르면 이제 최근 검색지가 쫙 뜨게 돼요. 근데 제가 저도 사용해 보기 전까진 몰랐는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진짜 개편합니다. 이거는 티맵 쓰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눌러만 주면 리스트가 바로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골라만 주면 한 번에 목적지까지 뜨게 됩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먼저 단축어로 가주시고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아래 앱 및 동작 검색 여기를 눌러주세요. 앱으로 가서 쭉 내리면 티맵 앱이 보이죠. 눌러보면 최근 목적지 항목이 보일 겁니다. 이걸 눌러서 추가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액션 버튼 설정으로 다시 와주시고요. 단축어로 가서 최근 목적지 이걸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제부터 액션 버튼을 길게 누르면 티맵 최근 목적지로 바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진짜 편하니까 이건 한번 꼭 써보세요. 자, 지금까지 좀 중요한 단축어들은 대부분 다 알려드렸고요. 이것 말고도 좀 제가 소소한 팁들도 좀 같이 정리를 해드리면 앱을 실행시키는 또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먼저 단축어 앱으로 가주시고요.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그리고 아래 보면 앱 열기 이게 보이시죠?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앱이라는 글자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앱을 하나 골라주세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액션 버튼 설정으로 가서 단축어로 가주신 다음 이렇게 해놓으면 액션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설정해놓은 앱이 켜지게 돼요. 앞서 설명드린 방법이 좀 더 간단하기 때문에 더 추천드리긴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화면 회전 잠금, 이걸 켜고 풀어주는 기능인데요. 가끔 여러분들이 브라우저로 영상을 볼 때가 있죠. 뭐 유튜브 같은 앱들은 이제 전체 화면을 하면 자동으로 가로로 바뀌는데 이런 사파리나 크롬 같은 브라우저들은 화면 회전 잠금이 되어 있으면 이걸 풀어줘야지 영상을 큰 사이즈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회전 잠금을 풀고 켜주는 게 은근히 귀찮을 수 있는데 이거를 액션 버튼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먼저 단축어로 가주시고요. 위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래 검색창에 화면 방향 이렇게만 적어주면 화면 방향 고정 설정 이게 나오죠. 이걸 눌러주고 완료를 해주시고요. 다시 액션 버튼 설정으로 들어가서 단축어로 들어가 주시고요. 아까 설정한 화면 회전 이걸로 바꿔줍니다. 이러면 이제부터는 빠르게 화면을 회전해야 될 때 이 액션 버튼을 눌러주면 바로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잘 활용하면 정말 편한 기능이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액션 버튼을 조금 더 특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설정 방법들을 좀 알려드렸어요. 제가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로 좀 쓰면서 편했다, 이런 기능들만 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고 있는 뭐 특별한 어떤 액션 버튼 활용 방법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